안녕하세요. 정보가 세상을 바꾼다의 인포뱅크입니다. 이번에 전해드릴 내용은 메모리 감산 나선 삼성전자 DDR5 시대 본격 개막, D램 현물 가격 십삼 개월 만에 반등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의 구독, 좋아요, 그리고 필요하시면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 세계 최대 메모리 반도체 회사이죠. 삼성전자가 D램에 대한 전략적 감산을 선택했습니다. 이 때문에 한동안 내리막길을 걸었던 D램의 현물 가격이 일일 가격 기준 십삼 개월 만에 소폭 반등했다라는 소식이 들려오고 있죠. SK 하이닉스, 마이크론 등이 이미 감산을 선언한 상황에서 이번 삼성의 감산 소식에 가격이 상승하는 것처럼 보입니다. 또한 삼성전자가 DDR4에 대한 감산은 하지만 DDR5에 대해서 힘을 집중하겠다고 선언하는 상황에서 이제 DDR5 시대가 본격적으로 개막될 것으로 보인다라는 것이죠. 자, 그래서 이번에 알아볼 내용은 메모리 감산 나선 삼성전자 DDR5 시대 본격 개막, D램 현물 가격 십삼 개월 만에 반등입니다. 세계 메모리 반도체 일 위인 삼성전자가 지난 칠 일 처음으로 메모리 감산 계획을 공식화하면서 D램 시장에 움직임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지난해 말부터 SK 하이닉스, 마이크론 등 글로벌 메모리 업체가 감산과 투자 축소를 결정했음에도 불구하고 삼성전자는 감산할 계획이 없다라는 입장을 고수해왔죠. 하지만 반도체의 적자가 눈덩이처럼 커지고 경쟁사와의 기술 시장 점유율 격차, 기술 우위 등 소기의 목적을 달성하면서 결국 전략적 감산을 선택한 것으로 풀이되고 있습니다. 이 가장 큰 이유는 시장 점유율 격차라는 것은 이번에 삼성전자가 여전히 감산하지 않고 계속적으로 현상을 유지하겠다라고 하면서 시장 점유율 자체가 늘어났어요. 오히려 늘어났고, 그리고 기술 우위들을 지금 어느 정도 유지했다라고 지금 얘기가 나오면서 이제 DDR5 시대로 넘어가는 이러한 타이밍을 보는 상황에서 오히려 이 기회를 DDR5로 넘어가는 기회로 삼았다라는 분석까지 나오고 있죠. 이번 삼성전자의 메모리 감산에 시장에서도 긍정적인 반응이 나오고 있습니다. 메모리 재고 소진이 촉진이 되면서 공급 가격이 예상보다 빠르게 회복되고 업황의 안정화가 앞당겨질 것이라는 기대가 높아지고 있기 때문이죠. 시장에서는 이번 삼성전자의 감산 결정에 향후 실적 개선에도 도움이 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이번 삼성의 감산 소식에 D램 가격에 영향을 미치게 된 것이죠.
십이일 시장조사업체인 D램 익스체인지에 따르면 지난 십일일 기준 DDR4 십육 기가비트 이천육백 D램의 현물 가격은 삼 점 이삼오 달러로 전날보다 영 점 칠팔 퍼센트가 올랐다는 것입니다. 범용 제품인 이 제품의 현물 가격이 전날 대비 상승한 것은 칠 점 팔칠삼, 아, 팔, 팔칠삼 달러로 영 점 일칠 퍼센트 오른 작년 삼월 칠일 이후 처음 있는 일이라는 것이죠. 전방 아이티 수요의 침체로 여전한 상황에서 소폭의 일일 가격 등락만으로 향후 추세를 단언하기는 어렵다라는 의견도 존재하지만 이번에 가격이 오른 것은 굉장히, 어, 고무적인 일이라고 보고 있죠. 다만 삼성전자의 반도체 감산 공식화와 맞물려 업황 개선 기대가 커진 시점에 D램 가격 추이의 변화가 나타난 점은 업계에서 의미를 두고 있는 분위기입니다. 실제 감산 효과는 공정의 특성상 삼에서 육 개월 후에 나타납니다. 왜냐하면 이 반도체 웨이퍼가 처음 투입되고 이 여러 공정을 통해서 이러한 그 노광 공정과 후공정까지 다 처리해서 물건이 나오는데 이 물건이 나올 때까지의 시간이 삼 개월에서 육 개월. 지금까지 투입된 물량은 계속적으로 물건이 많이 만들어진다라는 그런 의미죠. 그래서 이미 오, 그 점차적으로 가격이 오르게 되면 이 낮은 가격에 생각했던 판매 가격이 오르게 되면서 수익량은 더 늘어난다라는 점입니다. 시장에서도 하반기부터 감산 효과가 본격적으로 나타나면서 메모리 가격 하락세도 진정 국면에 접어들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이번 삼성전자의 감산 소식에 눈이, 눈에 띄는 것은, 눈에 띄는 것은 DDR5에 집중한다라는 것. 향후 가격이 상대적으로 낮고 재고가 충분한 DDR4 제품의 생산을 줄이면서 매출 확대가, 미래의 매출 확대가 기대가 되는 DDR5, 엘피디디알파이브 제품으로 생산 포트폴리오를 옮겨가려는 전략을 구사할 것이라는 얘기입니다. 박재근 한양대 융합전자공학부 석학교수도 올 삼, 사분기께 DDR5의 수요가 급증할 것이라고 예측하고 있는 상황이죠. 이러한 상황에서 DDR5의 시대가 본격적으로 개막하고 있다라는 소식까지 들려오고 있습니다. 삼성전자의 감산 결정으로 메모리 업황 조기 반등의 기대감이 커진 만큼 업체들은 이제 차세대 제품 양산의 속도를 높일 태세라는 것이죠.
특히 내년부터 본격적으로 DDR5로 D램의 세대 교체가 이루어질 예정이기 때문에 이 시장의 선점을 위해서도 본격적으로 지금 차세대 제품인 DDR5, 엘피디디알 파이브로의 진입이 반드시 필요한 상황이기 때문에 이 DDR5 시장에 대한 접전이 뜨거워질 수 있다는 것입니다. 십이일 업계에 따르면 산제이 메트로라, 아, 메로트라 씨이오는 최근 열린 실, 실적 발표 컨퍼런스 콜을 통해서 십 나노 오 세대 일 베타 공정을 적용한 최선단 D램의 신제품에 대해 목표한 수율도 도달했고 이전 공정보다 빠르게 개발했다라고 밝혔습니다. 마이크론은 지난해 십일월 업계 최초로 신제품의 검증 샘플을 출하했고 올 초부터 이 일 베타 D램의 양산을 시작을 했죠. 마이크론은 지난 이천이십일 년 일월 십 나노 사 세대급인 일 알파, 일반적으로는 일 에이 D램이라고 그러는데 일 알파 D램의 양산을 업계 최초로 발표한 데 이어서 오 세대 D램인 일 베타 D램의 양산 경쟁까지도 앞서가고 있다라는 자신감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마이크론, 마이크론의 경우 D램의 이유브이 노광 공정이 이제부터 적용되기 시작하는데 이유브이 노광 공정의 적용은 십 나노 육 세대 D램인 일 감마, 어, 지금 보통 보면 일 씨 D램부터 적용할 예정이라고 지금 나오고 있죠. 그래서 지금 삼성전자와 SK 하이닉스보다 노광공정, 이유브이 노광공정을 적용한 것이 없다. 아직까지는 그렇게 보시면 되죠. 삼성전자의 경우 D램의 이유브이 적용을 십 나노 삼 세대인 일 제트 D램부터 적용하였고 SK 하이닉스의 경우 십 나노 사 세대인 일 에이 D램부터 적용하였습니다. SK 하이닉스도 DDR5 시장에서 남다른 자신감을 보이고 있죠. SK 하이닉스는 이천십팔 년 십육 기가비트 DDR5 D램을 세계 최초로 개발했지만 이유브이 도입은 삼성전자보다 일 년가량 늦었습니다. 하지만 이후 가장 적극적으로 생산 능력을 확대하라는 모습을 보이고 있죠. SK 하이닉스가 생산하는 D램에는 DDR5가 차지하는 비중은 지난해 말 기준 삼십 퍼센트를 육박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하이닉스는 DDR5가 수요는 아직까지는 많지 않지만 생산 능력을 빠르게 올리고 있다라는 것이죠. 왜? 미래를 위해서 올 하반기 그리고 내년에 개화가 될 DDR5 시장을 겨냥해서 DDR5의 지금 생산을 늘리고 있고, 어, 지금 SK 하이닉스와 같은 경우도 감산을 했어요. 감산을 하면서 오히려 이 감산의 그 포지션을 DDR5로 옮긴다라는 것입니다.
곽노정 SK 하이닉스 사장은 DDR5와 같은 차세대 D램 분야에서 공장 가동률을 다시 높이고 있다라고 하면서 이런 특정 부품 수요는 지금도 굉장히 타이트한 편이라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박정호 SK 하이닉스 부회장도 최근 기자들과 만나서 DDR5로 전환하는데 우리가 가장 앞서 있을 것 같다라고 밝혔습니다. 삼성전자도 DDR4에 대한 감산 확정으로 DDR5로의 전환을 기대하고 있는 상황이죠. 아직까지 대세로 잡아졌던 DDR4의 생산을 줄이면서 이제 DDR5로 넘어간다라는 것입니다. 사-, 이렇듯 삼성전자, SK 하이닉스, 마이크론까지 D램의 초대형 삼 사들이 DDR4의 생산량을 줄이며 DDR5 수량을 늘리면서 이제 DDR5의 시대가 본격적으로 개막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업계에서는 DDR5가 올해 연말부터 본격적으로 보급되는 만큼 D램의 기술 경쟁이 더욱더 치열해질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시장조사업체인 옴디아는 올해 D램 시장에서 DDR5가 차지하는 비중은 십이 퍼센트로 지난해 삼 퍼센트에서 네 배가량 성장할 것으로 전망했습니다. 내년에는 DDR5의 점유율이 이십칠 퍼센트까지 늘어나 DDR4의 점유율 이십삼 퍼센트를 제치고 제일의 D램 판매량이 될 것으로 보고 있죠. 그래서 결국 대세는 어디로 간다? DDR5로 내년에 간다라는 그런 이야기죠. 그동안 약점으로 지적되었던 씨피유의 지원도 한층 더 나아질 것으로 보입니다. 특히 올해 인텔이 서버용 씨피유인 사 세대 제온인 사파이어 래피즈가 상반기 중에 양산이 지금 계획되어 있고, 이 양산을 본격화하면 내년께는 서버 시장에서도 DDR5가 시장의 주력 제품으로 떠오를 수 있을 것으로 전망이 되고 있습니다. 서버용 D램에서 DDR5의 점유율은 지난해 사 분기 일 퍼센트에 불과했지만 올해 일 분기 들어 삼 퍼센트로 늘어난 것으로 추정되고 있습니다. 지금 사 분기에서 삼, 일 분기로 넘어가면서 세 배의 증가가 있었다라고 말이 나오게 되는 거죠. 이어서 이 분기에는 이제 오 퍼센트에서 팔 퍼센트, 그리고 삼 분기에서는 팔 퍼센트에서 십오 퍼센트, 거의 두 배 가까이 계속 늘어나고, 결국 사 분기에는 이십사 퍼센트 선으로 빠르게 서버 시장에서 늘려갈 것으로 예측되고 있습니다. 옴디아는 내년 서버용 DDR5 시장 점유율을 오십일 퍼센트로 보고 있기 때문에 서버용 DDR4 점유율이 사십구 퍼센트로 예상되고 있어서 서버용 시장에서도 지금 서버용 시장에서도 DDR5가 대세가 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디디알 파이브에서도 삼성전자의 생산 효율 측면에서 경쟁사와 격차를 벌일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삼성전자가 최근 감산 결정을 한 배경에는 재고가 충분한 디디알 포의 제품 생산을 줄이고 고부가 가치인 디디알 파이브, 엘피디디알 파이브로의 전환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삼성전자의 경쟁사인 마이크론과 SK 하이닉스가 최근 메모리 반도체, 특히 D램의 가격 폭락으로 기술 개발을 미루고 인력과 투자를 줄이고 있다라는 소식이 들려오고 있어서 이것이 결국 삼성전자에게 빠르게 그들이 기술력으로 따라잡고 이미 기술력을 갖고 있고 능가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이미 돈을 가지고 있고 지금 어, SK 하이닉스와 마이크론과 같은 경우는 대규모 적자 때문에 이것을 메우기에 급급하다라는 그런 이야기가 나오고 있죠. 이때 삼성전자가 디디알 파이브에 집중 투자한다고 한 만큼 삼성전자는 메모리 반도체 분야에서 다시 기술 선도를 회복하고 이유브이 공정이 확대되는 이천이십오 년부터 생산 효율 측면에서도 경쟁사와 격차를 벌일, 벌일 것으로 보이고 있습니다. 자, 지금 보시면 이제 디디알 포의 시대는 올해까지로 끝날 것 같습니다. 내년부터는 디디알 파이브의 시대로 돌아오고 이 이후부터는 이천이십오 년부터는 완전히 디디알 파이브의 시대로 넘어가고 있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이것을 우리가 생각할 때 만약 새로운 컴퓨터를 장만하시는 분이라면 지금 속도가 더 빠른 디디알 파이브가 적용된 컴퓨터를 지금부터 준비하는 것이 낫지 않느냐. 물론 가격이 초반기라서 비싸서 그런 측면이 있지만, 아니면 한 텀 쉬고 어, 좀 안정화됨, 가격이 안정화되면 그때에서 급하지 않으면 그때면 가-, 그 컴퓨터를 교체하는 그런 시-, 시기와 타이밍으로 생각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지금 디디알 파이브 시대가 도래가 됐습니다. 올해부터 제대로 도래가 되고 올해 하반기부터 디디알 포의 수요가 이제 디디알 포와 같은 경우는 메모리의 수요가 이제 안정화가 되고 판매량도 안정화가 되면 가격도 점점 더 올라가고, 그리고 디디알 파이브 가격이 여전히 높고 있기 때문에 물론 최상위 가격에서 지금 절반 가격으로 뚝 떨어진 상황이지만, 그렇다 할지라도 지금 반도체 회사 측면으로서도 수익이 더 늘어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더 수익성이 좋은 디디알 파이브를 만들기 때문이죠. 자, 이 여러 가지 내용을 분석해보고 여러분들은 어떻게 이 상황을 이해하시는지 한번 댓글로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이번 내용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저희 내용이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됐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필요하시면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